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 로데오거리 먹자골목의 불법 주정차 문제를 해결하란 민원이 꾸준히 제기됐지만 단속 말고는 뾰족한 해결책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재외동포청을 유치한 인천시가 재외동포 웰컴센터라는 별도 기관을 설립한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인천 지하도상가 불법 전대 양도 양수 문제 해결을 위한 사용허가 취소 계약해지 행정처분을 오는 십일월부터 진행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인천사랑상품권의 캐시백 비율을 상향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가 재외동포 웰컴센터 설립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사업비 오천팔백만 원을 투입해 추진한다고 보도했는데요. 재외동포 웰컴센터는 외교부 산하의 재외동포청과 별개로 인천시가 관장하는 기관이며 관광, 의료, 주거, 교육 등 다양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설치 장소는 재외동포들의 접근성을 고려해 시가 결정하며 현재 정부 합동청사가 있는 인천 중구 영종도 소재 인천국제공항과 함께 재외동포청에 들어설 소재지 인근 등이 거론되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가 십 일 경제사업본부 브리핑에서 다음 달부터 상생가맹점과 삼성페이 결제 도입 등 인천사랑상품권 인천이음의 혜택을 확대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점포는 캐시백이 십 퍼센트로 일반 가맹점과 같지만 삼억 원을 초과하는 점포에서는 일반 가맹점의 혜택인 오 퍼센트보다 이 퍼센트가 추가된 칠 퍼센트의 캐시백이 제공된다고 전했습니다. 즉 상생 가맹점을 이용하는 소비자는 최소 구 퍼센트에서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상생 가맹점 점포 현황은 유월 일일부터 인천이음 앱을 통해 조회할 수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